한없이 애타는 나의 눈짓들, 세상이 온통 그대 하나로 변해버렸어. 우리 사랑은 연습도 없이 벌써 무대로 올려졌네.
안녕하세요. 얘 모다가 안 도는 거예요? 모다가 안 돌아요?
소리가 이거 나야 되는데 안 나더라고.
뭐가 이거 안 좋은데, 선이.
그게 나야잖아, 소리.
지금 이거 누르면 나오거든. 아, overload가 떨어지는 거 보다. 이렇게. 저 파란 게 overload가 접촉이, 지금 접촉이 안 좋아, 이게. 아, 꺼볼게요.
아, 그게 줄이 안 좋아?
예, 이 접점이 튀네.
그럼 다시 해야 되잖아.
아, 깍 주면 될 것 같은데요.
전기 오잖아.
아, 아니. 여기 접점이 십자로 들어가라고 좀 깍 주면 될 것 같아.
전기를 내려줘야 하잖아.
아니, 안 내려도 돼요. 지금 접점이 안 좋으니까 이거 좀 잡아주세요.
예.
요 overload가 떨어지면은 이거 눌러주시면 돼요.
파란 거를.
예, 탁 튀어 올라가지고 접점이 안 좋으니까 부하가 좀 먹었는가 봐. 깍 잡으면 돼. 스파크가 좀 튀어가지고 부하가 좀 걸리는가 봐. 이렇게 놓고, 이렇게.
수동, 자동. 지금 자동으로 해놓으시고, 저기
휘어짐을 해야죠.
여기 쏠 때는 수동으로 쏘고 저기 쏠 때는 자동으로 쏘고 하셔야 돼요. 저기 저 받을 때는.
아, 아니, 물 줄 때, 여기 물 줄 때는 수동으로 해야 돼?
지금 저기 스위치를 내렸잖아요.
스위치, 아니, 물 나오게 행겨, 저기도 지금 다.
저기 물 나오게 하셨다고요?
예.
그럼 물이 지금 없나? 꺼짐.
아, 왜 물이 꽉 찼는데? 꽉 찼죠.
돌아가네요. 자동으로 하시면 돼요, 그러면.
그렇지.
예, 이렇게 쓰시면 되고.
이제 올라갈래나, 밭에?
예, 지금 올라가죠.
여기.
예.
<laughs> 그리고 내가 보고 올게.
이 물 잠그고 이 물 틀어놓으셔야 돼요.
예, 틀어놓은 거야, 아까.
예.
내가 잠깐.
지금 물 나오잖아. 뭔 소리예요? 뭐가 뻥 터졌는데?
뭔데? 아, 저기 병.
예?
아니, 저 플라스틱 병 저기 한 거냐.
아, <laughs> 나 깜짝 놀랐네.
우리 기사 좀 봐야. 얼마 주면 돼? 기사 좀 돈 좀 줘. 영엄아. 아니, 나 주머니 지금 없어서 그래, 담정.
저가 하신 거예요?
아니, 안 했어.
원래는 냉이 많이 입었다고 그러던데?
근데 여기는 괜찮아.
아, 낮은 쪽만 그런가 봐.
저쪽 포도밭에 왜, 거기가 좀 많이 봐.
예.
거기가 제시가 안 돼.
좀, 낮은 쪽이 많이 입었다 그러더라고, 냉이를.
응? 예, 나주?
아니, 저, 지대가 낮은 쪽.
예, 그래요.
예, 거기가 저거 돼가지고.
여기 같으면 괜찮은데 거기가 많이 없어.
예.
거기는 가고 얼추 다 없어, 그냥 거기는. 할 수 없지.
원래, 농사, 예.
차오네, 차와.
네. 가볼게요.